롯데는 언제쯤 강팀이 되어서 야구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까요? 너무 먼 미래의 일만 아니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롯데 야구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롯데 야구하면 떠오르는 징크스 몇 개를 살펴볼 겁니다. 많은 롯데 징크스 중에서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것은 롯데는 강속구 투수에게 약하다. 많은 타자들이 상대하기 어렵다고 하는 투수를 꼽으라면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이라는 것은 이미 다 알려져 있죠. 그렇지만 유독 롯데 타자들만 못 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2022년 시즌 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이 롯데를 상대로 어떤 성적을 내는지 기록을 정리해봤습니다. 2022년 시즌 직구평속 탑10입니다. 안우진, 스탁, 수아레즈, 데스파이네, 루친스키, 폰트, 켈리, 요키시, 플럿코, 이일입니다. 2022년 시즌 직구평속 탑10에 들어있는 선수들이 롯데를 상대로 총 164이닝에 35자책으로 평균 자책점 1.92, 경기당 평균 이닝은 6.31이닝을 던졌습니다. 롯데는 강속구 투수에게 약하다라는 징크스는 사실이라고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징크스는 롯데는 처음 보는 투수에게 약하다. 롯데 타자들은 전통적으로 낯을 많이 가립니다. 처음 보는 투수들이라면 아주 물방망이들이 되는데요. 2022년 시즌 기준 루키 투수들과 2년차 투수들이 롯데 타자들을 상대로 얼마나 좋은 성적을 냈는지 보겠습니다. 루키 투수들 중에서는 KT의 박영현, 한화의 문동주, LG의 조원태가 있었는데요. 7경기에서 8.1이닝, 평균 자책점이 1.08입니다. 2년차 투수들은 어땠을까요? 한화의 남지민, NC의 김태경, 키움의 이명종, 역시 키움의 장재영, 한화의 김규현, SSG의 전영준과 김건우, 총 13경기를 롯데를 상대로 나와서 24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이 3.75입니다. 루키 투수들과 2년차 투수들이 롯데를 상대로 던진 것을 보게 되면 32.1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 3.06입니다. 신인급 투수들에게 롯데를 상대로 던진다는 것은 1군에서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롯데는 처음 보는 투수들에게 약하다라는 징크스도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웰시코기 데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연전을 했을 때, 그러니까 2연승을 하고 3연승, 즉 sweep은 하지 못하는 기껏해야 2연승이 전부인 팀이라는 이야기인데요. 2016년 이후 2022년 8월까지 롯데가 2연승을 한 그 이후의 결과를 집계해봤습니다. 2016년 이후 2연승은 총 61회가 있었는데요.
3연승은 21번, 4연승은 10번, 5연승은 8번, 6연승은 2번 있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3연승 기회는 총 102번 있었는데 3연승의 길목에서 좌절되었던 것이 즉 2연승이 61회니까 웰시코기가 롯데에게 이길 승률은 59.8%, 3번 중에 2번은 웰시코기가 이겼다는 얘기가 됩니다. 즉 웰시코기 데이도 어느 정도 과학적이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롯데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징크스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 3가지 모두 억측이 아니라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사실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롯데는 이런 징크스를 빨리 털어내지 못한다면 강팀으로 가지 못하겠죠. 롯데가 강팀이 되는 그날 이 징크스도 모조리 무참히 깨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